안녕하세요, GOODSHOP입니다. 2025년 3월 애플에서 새롭게 선보인 맥북에어 M4가 드디어 한국에서도 사전 예약을 시작했어요. 3월 28일부터 4월 15일 화요일까지 사전 예약이 진행됩니다. 이번 맥북에어 M4는 M4 칩과 애플 인텔리전스로 성능과 AI 활용성을 대폭 끌어올렸죠. 게다가 13인치와 15인치 두 가지 사이즈에 새 컬러 스카이 블루까지 추가돼서 선택의 재미도 더해졌어요. 가격은 애플 공홈 기준 13인치 159만원, 15인치 189만원부터 시작하는데 쿠팡 사전 예약 혜택으로 3% 즉시 할인, 애플케어 플러스 20% 할인, 최대 18개월 무이자 할부, 애플뮤직 3개월 무료 체험까지 받을 수 있으니 지금이 가장 저렴하게 구매할 기회예요. 오늘 이 제품의 매력을 하나씩 소개해드릴 테니 맥북 구매 고민 중이신 분들, 특히 아이패드 병과 더불어 사기 전에는 완치가 힘들다는 맥북병 걸리신 분들은 꼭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맥북에어 M4는 세상에서 가장 사랑받는 노트북이라는 타이틀에 걸맞게 디자인부터 성능까지 모든 면에서 업그레이드 됐어요. 먼저 디자인을 보면 두께가 1.13cm에서 1.15cm 정도로 정말 얇고 무게는 13인치가 1.24kg, 15인치가 1.51kg이라 백팩에 쏙 들어가는 휴대성을 자랑합니다. 재활용 알루미늄 소재를 50% 이상 사용한 견고한 외장에 새롭게 추가된 스카이 블루를 포함해 실버, 스타라이트, 미드나잇까지 4가지 컬러로 선택할 수 있어요. 특히 스카이 블루는 하늘빛처럼 맑은 느낌이라 실물이 정말 예쁘다고 하더라고요. 게다가 기기와 같은 색상의 맥세이프 충전 케이블도 함께 제공돼서 디테일까지 신경 쓴 모습이 돋보입니다. 사이즈는 두 가지로 나뉘는데 13인치는 가로 30.41cm, 세로 21.5cm로 궁극의 휴대성을 원하는 분들께 딱이고 15인치는 가로 34.04cm, 세로 23.76cm로 널찍한 화면이 멀티태스킹에 유리하죠. 만약 가벼운 무게와 낮은 가격대를 선호한다면 13인치, 더 넓은 화면으로 작업 효율을 높이고 싶다면 15인치가 좋은 선택이 될 거예요. 성능 면에서는 M4 칩이 진짜 주인공이에요. 2세대 3나노 공정으로 제작된 M4 칩은 10코어 CPU와 최대 10코어 GPU를 탑재해서 M3 대비 CPU 성능은 20에서 25%, GPU는 25% 향상됐고 M1 대비로는 최대 2배, 인텔 기반 맥북에어 대비로는 무려 23배 빠른 속도를 자랑합니다. 긱벤치 6 기준으로 싱글코어 3849점, 멀티코어 15,100점을 기록할 정도로 강력하죠. 16코어 Neural Engine은 초당 38조의 연산이 가능해서 AI 연산과 머신러닝 작업에서 60% 더 뛰어난 성능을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영상 편집이나 AI 이미지 upscaling 같은 작업도 매끄럽게 처리할 수 있어요. 특히 이번 모델은 기본 메모리가 16GB부터 시작한다는 점이 큰 장점이에요. 전작 M3는 8GB부터 시작했는데 애플 인텔리전스의 영향으로 메모리 용량을 2배 늘려서 더 쾌적한 환경을 제공하죠.
마이크로소프트 365 코파일럿, 어도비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 같은 앱도 전광석화처럼 빠르게 구동되고 시드 마이어의 문명 7 같은 게임도 fanless 설계로 소음 없이 조용히 즐길 수 있어요. 2세대 하드웨어 가속형 ray tracing과 dynamic caching 기술 덕분에 그래픽 성능도 한층 실감나게 업그레이드 됐죠. 배터리 성능도 하루 종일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을 만큼 넉넉해요. 최대 18시간 동영상 재생, 15시간 웹 사용이 가능하고 급속 충전으로 30분 만에 50%까지 채울 수 있으니 급할 때도 든든합니다. M4 칩의 전력 효율성이 워낙 좋아서 장시간 고성능 작업을 해도 본체 온도가 비교적 낮게 유지돼요. 디스플레이는 Liquid Retina로 13인치는 2560x1664, 15인치는 2880x1864 해상도를 지원합니다. 500니트 밝기에 P3 넓은 색영역, True Tone 기술까지 더해져서 사진, 동영상 감상할 때 색감이 생생하고 텍스트도 선명하게 보이죠. 120Hz 고주사율은 지원되지 않지만 작업이나 학업 용도로는 충분히 만족스러운 화질이에요. 애플 인텔리전스도 빼놓을 수 없는 매력 포인트예요. 4월 초 한국어 지원 예정인데 글쓰기 도구로 텍스트 교정, 재작성, 요약을 쉽게 할 수 있고 이미지 플레이그라운드로 사진이나 설명 기반의 독창적인 이미지를 만들 수도 있죠. 시리도 업그레이드 돼서 개인 맥락을 이해하고 이메일 속 파일을 찾아주는 등 더 똑똑해졌어요. 개인정보 보호도 철저해서 on-device 처리와 비공개 클라우드 컴퓨팅으로 데이터가 안전하게 보호됩니다. 카메라와 오디오도 업그레이드 됐어요. 센터 스테이지 기능으로 영상 통화 중 움직여도 항상 화면 중앙에 맞춰주고 Desk View로 책상 위 모습을 공유할 수 있어 온라인 수업이나 프레젠테이션에 유용하죠. 3마이크 array는 배경 소음을 줄이고 목소리를 선명하게 전달하고 돌비 ATMOS 공간 음향을 지원하는 스피커로 음악이나 영화 감상할 때 몰입감이 뛰어납니다. 연결성은 맥세이프 충전 포트, 썬더볼트 4 포트 2개, 헤드폰 잭을 갖췄고 와이파이 6E로 최대 2배 빠른 무선 연결, 블루투스 5.3으로 안정적인 기기 연결이 가능해요. 최대 2대의 외장 디스플레이도 지원해서 작업 환경을 넓게 확장할 수 있죠. 아이폰과의 연동도 환상적이라 아이폰 미러링으로 맥에서 아이폰 화면을 조작하거나 아이클라우드로 파일을 모든 기기에서 쉽게 확인할 수 있죠. 터치 ID로 빠르고 안전한 잠금 해제와 결제도 가능하고 재활용 알루미늄 외장으로 내구성도 뛰어나서 오래도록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어떠신가요? 사전 예약 혜택을 활용하면 더 알뜰하게 구매할 수 있는데요. 맥북에어 M4는 가볍고 얇은 디자인, 강력한 M4 칩, 하루 종일 지속되는 배터리, 애플 인텔리전스까지 갖춘 가성비 끝판왕 노트북이에요. M1이나 인텔 기반 맥북을 사용 중이신 분들께 확실한 업그레이드 옵션이 될 거고 AI 환경에서 멀티태스킹과 생산성을 높이고 싶은 분들께도 적극 추천드립니다. 13인치로 휴대성을, 15인치로 넓은 화면을 선택해보세요. 사전 예약 기간이 가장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시기니 나중에 살까 고민하지 마시고 빨리 마음의 결정을 내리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좋은 제품 싸게 구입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하시면 더 많은 제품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알림.
자세한 구매 정보는 더보기 설명란이나 댓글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